친구들, 안녕! 친구들과 함께 성경 이야기를 나눌 유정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48과 룻과 보아스의 희생으로 회복했어요 를 함께 나눠봐요. 오늘 말씀은 룻기 2장 12절이에요. 다 찾았나요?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룻기 2장 12절 말씀. 아멘! 친구들은 가족이나 친구, 그리고 이웃을 도와준 적이 있나요? 동생이 꽈당! 하고 넘어졌을 때 손을 내밀어 일으켜 주었거나 훌쩍훌쩍 속상해서 울고 있는 친구의 눈물을 닦아준 적 말이에요. 가족, 친구, 이웃을 도와준 적이 있다면 무엇을 도와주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 찬양해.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만 예배해. 내가 밟는 곳을 통해 하나님 높이리. 내가 서 있는 곳을 통해 하나님 기뻐하리.
우와! 우리 친구들 모두 가족, 친구, 이웃을 도와준 적이 있네요. 우리 친구들의 도움을 받은 가족, 친구, 그리고 이웃은 정말 기뻤을 거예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도와준 기억을 책에 그려볼까요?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만드신 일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야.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일 얼마나 멋진 일이야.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
친구들이 이웃에게 도움을 준 이야기를 들었어요. 성경에도 도움이 필요한 나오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나오미는 어떤 도움이 필요했을까요? 누가 나오미를 도와주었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엘리멜렉 가족이 사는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없어졌어요. 남편 엘리멜렉과 나오미 그리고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은 먹을 것을 찾아 모압으로 이사를 갔어요. 모압 땅에서 두 아들은 딴딴따단 모압 여자와 결혼도 했답니다. 어? 여기 엘리멜렉 가족을 보세요. 나오미랑 두 며느리만 남았네요. 무슨 일일까요? 모압 땅에서 산 지 10년쯤 되었을 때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이 모두 죽고 말았어요. 훌쩍훌쩍 나오미에게는 이제 두 며느리만 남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나오미의 고향에서 좋은 소식이 들렸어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주셔서 먹을 것이 많아졌다는 소식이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두 며느리와 함께 나오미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는 너희 엄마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렴. 며느리 오르바는 엉엉 울면서 자기 집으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다른 며느리 룻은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가겠다고 말했어요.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저도 가겠어요. 어머니의 백성이 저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실 거예요. 결국 나오미는 룻과 함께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베들레헴에 도착한 나오미와 룻은 가난했어요. 그래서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위해 다른 사람의 밭에 가서 열심히 곡식을 주웠어요. 그 밭은 바로 나오미의 먼 친척 보아스의 밭이었어요. 착하고 친절한 보아스는 룻이 마음껏 곡식을 주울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또 일을 하다가 목이 마르면 물도 마음껏 마시라고 했어요. 룻이 보아스에게 고마워하며 말했어요. 저는 다른 나라에서 왔는데 어떻게 저에게 친절하게 대하세요? 당신이 나오미를 위해 했던 모든 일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이 했던 착한 일에 상을 주시면 좋겠어요. 착하고 친절한 보아스 덕분에 나오미와 룻은 매일매일 배부르게 음식을 먹었어요. 착하고 친절한 보아스 이야기를 들은 나오미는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법을 알았던 보아스도 룻과 결혼하겠다고 했어요. 보아스가 룻과 결혼해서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땅을 지켜주기로 한 거예요. 딴딴따단! 보아스가 룻과 결혼했어요. 응애 응애 귀여운 아기도 낳았어요. 친구들, 나오미는 남편도 두 아들도 모두 죽고 무척 힘들었어요. 하지만 룻과 보아스가 나오미를 도와주었죠. 훌쩍훌쩍 슬퍼했던 나오미는 이제 하하호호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여기 113쪽에 행복한 나오미와 가족의 모습을 색칠해 볼까요?
하늘의 별보다 커다란 날 향한 하나님 사랑, 바다의 모래알보다 많은 날 향한 하나님 사랑. 사랑해 사랑해 언제나 나에게 하시는.
친구들, 룻과 보아스가 낳은 아이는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킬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지요. 엉망진창이었던 이스라엘은 룻과 보아스처럼 이웃을 잘 돌보아 주었던 사람들을 통해 아름답게 세워졌어요. 친구들, 이번 시간 꼭 기억해야 할 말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웃을 도와주어요. 친구들, 룻과 보아스가 도와준 덕분에 나오미는 하하호호 행복해졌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렇게 이웃을 도와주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이웃을 도와주는 하나님 나라 백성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이웃을 도와주는 삶을 살면 좋겠어요. 여기 이웃을 도와줄 수 있는 다양한 모습이 있어요. 선물하기, 함께하기, 웃음 주기, 안마하기, 들어주기, 청소하기, 심부름하기, 안아주기. 우와! 친구들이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많아요. 도움 쿠폰을 색칠하면서 이웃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부르시는 내 주님과 함께. 내게 주신 큰 사랑 때문에 내게 싹튼 믿음 때문에.
친구들의 도움을 받은 가족, 이웃은 정말 기쁠 거예요. 누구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도움 쿠폰을 하나씩 하나씩 꼭 실천해보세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이웃을 도와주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벌써 마치는 시간이 되었어요. 마치는 기도는 선생님이 할게요.
하나님, 이웃을 도와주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이웃을 도와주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